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학성 선수 아빠 이강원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제가 지금까지 아들을 보고 20년이 됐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처음부터 청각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저희 부모 불찰이죠. 신생아 때 고열을 앓았습니다. 병원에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다라는 판정까지 받고 해가지고 부랴부랴 큰 병원을 가서 치료를 했더니 100일쯤 돼서 알게 되었습니다. 청각을 잃었다는 것을. 그래가지고 그때는 경황이 없어서 돌쯤 돼서 그때부터 이제 병원을 이렇게 찾아다니게 됐습니다. 제가 사는 곳이 저 전라남도 순천시 순천 정원박람회 했던 곳이 이제 제 고향이거든요. 촌에 살다 보니까 뭘 알아야죠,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전라남도에 있는 병원은 또 다 다녀보고 전국에 있는 병원은 또 다 다녀봤습니다. 근데 참 가슴이 아프게도 치유를 하지 못하는 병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저는 이 청각장애라는 걸 몰랐었습니다, 실은. 근데 제 아들이 청각장애라는 판정을 받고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참 굉장히 아들한테는 지금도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미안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제 부모님께도 제가 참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장남이거든요, 또 장손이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아들을 어떻게 한번 키워볼까라는 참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처음에는 모르겠더라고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래, 이뻐, 귀여워 라고만 생각을 했었지, 이 애를 어떻게 교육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나중에 애가 성장해가지고 어떻게 진로를 정할까라는 그런 고민은 없었죠. 근데 이제 나이가 초등학교쯤 들어갈 좀 되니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순천에 있는 순천중앙초등학교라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보내놨는데 키는 애가 굉장히 컸었습니다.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키가 192예요. 제가 181인데. 근데 어렸을 때부터 또래 애들보다 머리가 하나가 더 컸었어요. 근데 그런 애가 세상에 4학년 때까지 울고 와요. 두드려 맞고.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싶어서 한번 봤더니 학교에서 요즘 왕 따라가죠. 딸을 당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마음이 아파서 고민 고민하다가 집 앞에 있는 이 체육관을 보내게 됐었습니다. 이 태권도라는 걸 처음 알았었습니다. 저도. 그래가지고 태권도 체육관을 관장 선생님을 찾아갔더니 이 장애를 가진 아이를 가르쳐 본 경험이 없대요. 그래서 제가 당부를 드렸죠. 한번 그냥 운동을 좀 시켜봐 달라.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애로사항을 이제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그러면 좋다, 그렇게 하자라고 해서 이제 태권도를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이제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한 5, 6개월쯤 됐나? 순천시에 보면 순천시장기라는 태권도 대회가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제 장필호 관장 선생님인데 첫 시합을 딱 출전했더니 은메달을 따는 거예요. 2등을 한 거예요. 2등을. 그래서 이제 관장 선생님께서 얘가 재능이 있구나. 먼저 발견하신 분이 저 지금 나오신 저 선생님이신데, 그래가지고 이제 6학년 때까지 운동을 하고, 네, 이 친구가 또 중학교를 가더니 또 훌쩍 성장을 해서 전라남 도대회를 나가가지고 금메달을 따더라고요. 또 1학년 때. <laughs> 그러더니 2학년 때는 전국 소년체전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소년체전 도대표 선발전을 하는데 이 친구가 또 도대표가 딱 돼버리는 거예요. 우연찮게. 근데 참 저는 몰랐었습니다. 그 즐거움을. 근데 그 즐거움 속에 이 친구가 많은 아픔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아픔. 저는 몰랐었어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근데 여기가 처음에 중학교 1학년 딱 가가지고 종별선수권대회라고 있어요. 첫 대회가 전국대회인데, 이 친구가 7대 0으로 딱 져버리네. RSC 승이라고 했는데 기권패라 그래요. 근데 의기소침해 갖고 있어요, 애기가.
알고 봤더니 자신이 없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등학교를 또 갔어요. 시간이 <laughs> 너무 촉박해서 지금 20년이란 세월을 단 15분 만에 이렇게 표현을 하려고 하니까 참 20년 세월이 이 아픔이 15분처럼 너무 이렇게 딱 단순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간이 한 10분만 더 줬으면 좋겠는데, 자, 다음 달에 해가지고 이제 고등학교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고등학교 올라갔더니 이 친구가 1학년 때 전교일 때 중학교 때 7대 0으로 졌었잖아요. 내 친구가 이를 악물었나 봐요. 그러더니 가가지고 떨렁 또 동메달을 따버리네요. 첫 대에 가가지고. 그러더니 2학년 때 가더니 또 전국체전이라고 있어요. 또 전남 도대표가 또 떨렁 돼요. 그러더니 3학년 때 올라가더니 대한태권도협회 협회장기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은 국가대표 1차 선발이 되는 거예요. 이 친구가 떨렁 가갖고 금메달 딱 따고 1차 선발이 딱 돼버리네요. 그리고 이제 대한농아회 태권도협회 국가대표 선발전이 또 있었거든요. 거기서 또 떨렁 1등이 되고, 그리고 또 국가대표 선발이 되고 해가지고 아까 처음에 나왔던 그 사진 있잖아요. 그 사진이, 저 사진이 이제 13년 때 올해 불가리아 소피아에서 열렸거든요. 거기에 가지고 금메달 딱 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이 자리에 서기까지 많은 고충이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중학교 1학년 때 아시는 분도 아실 거예요. 인공와우 수술이라고 있어요. 근데 오른쪽 이 뒷부분에 이렇게 좀 해가지고 이 안에 삽입시켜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인데, 또 이걸 하게 되면 또 운동은 또 취미가 있는데 운동을 하지 말래요. 또 의사 선생님은 운동을 할 것이냐 수술할 것이냐. 남들 다 반대하더라고요. 딱 한 명, 아들 본인이 하고 싶대요. 본인이 운동을. 어떡합니까? 해줘야죠. 그래서 운동을 시켰거든요. 그리고 또 운동을 하다 보면은 이 청각장애인들은 여기 이제 지금 서울 농학교에서도 이렇게 오고 그랬는데, 애들이 보면 심폐 기능이, 이 숨을 쉬는 게 일반인의 70%밖에 안 돼요. 그리고 또 어지럼증이 심합니다. 어지럼증이. 또 고집이 굉장히 심해요. 고집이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래서 이제 그러한 고비들이 있었는데 그 고비도 그랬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가 뜀박질을 못하는 게, 뜀박질을.
그래서 제 자랑이지만은요, 제가 좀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 이 친구를 도저히 안 되겠어요, 아들을. 그래서 제가 이 친구들이 스케줄을 보니까 새벽 6시부터 운동을 하는 거예요. 새벽 운동을. 그래서 얘기한테 그랬죠. 내가 5시 반에, 겨울 새벽입니다. 겨울에 캄캄합니다. 유자차 보온병 2개를 사다가 유자차 2개를 깨려달라. 하루는 유자차 2개, 하루는 또 다음날 또 모과차 해가지고 제가 새벽 5시 반부터 아들하고 같이 운동을 했었습니다. 운동장을 뛰었습니다. 같이 계속 15일 동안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랬더니 고3이 되니까 이 친구가 매일 꼴찌를 하더니 한 명 한 명 추월하더니 이제 1등을 해버리더라고요. 달리기를. 산을 뛰다니는데 모레쯤에 1km를 찹니다. 양쪽에. 그 산을 뛰어가고 1등을 해버리더라고요. 정말 그때 제가 이 받은 이 가슴은 정말 따뜻했었습니다. 친구가 말은 못해도, 청각장애니까 말은 못해도 행동으로 보여주더라고요. 아빠가 고생한 만큼 내가 보답하겠다는 거죠. 근데 저는 항상 저희 순천시에 보면은 이 장애를 가진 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그분들도 가끔씩 한 번씩 이렇게 만나 뵙고, 또 이 장애 아들 이런 친구들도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태권도를 육성을 좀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부모님들 찾아가서 이렇게 면담을 해보면, 대화를 해보면 내 애기가 장애를 가지고 있다는 숨기는 거예요. 자꾸. 응? 이야기를 듣고 가서 찾아뵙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아니에요, 없어요. 내 아들은 정상아예요. 비장애인이 아니에요. 아니, 비장애인이에요. 장애인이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그러면 제가 항시 10분이면 10분, 100분이면 100분 제가 항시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왜 숨기느냐? 내 자식을, 내 아들인데, 사랑하는 아들인데, 응? 이 아들이 그냥 뚝 떨어졌냐? 아니잖아요. 이 아들은 나에게 오기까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에게, 저희 부부에게 그만한 공간이 있으니까 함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요만큼의 공간이 있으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능력이 있으니까 내 아들이 청각장애를 가지고 나에게 왔다라고 생각을 하지 내 애가 짐이라고는 생각은 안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안고 가고 널리 알려야만이 이 아이가 다음에 성장했을 때 살아갈 수 있다라고. 그리고 길은 넓습니다. 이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장애, 물론 청각장애뿐만 아니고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사회생활 못합니까? 조금 전에 저희 뭐 발표자님들 다 나오셨잖아요. 그분들은 장애 아닙니까? 본인이 물론 그 과정까지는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어야죠. 이끌어주는. 그럼 그분이 누굽니까? 부모 아닙니까? 부모. 그 길을 인도를 해줘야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께 부탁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께 정말 안 됐다라고는 말씀을 하지 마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인도. 좋게 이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한 말씀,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 아들을 너무 자랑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190인지 한번, 예, 사랑. 저는 집에서 아들 그럽니다. 아들. 학생은 아니고 아들 그럽니다. 지금도 21살인데 저 이렇게 뽀뽀하고 이렇게 안고 자고 그렇습니다. 아들! 감사합니다. 항상 이 친구가 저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본인은 소리 없는 발차기, 또 어떤 기사 멘트는 코멘트에는 뭐 인간 승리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래요. 본인은 자기는 꿈을 향한 발차기랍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이 친구가 지금 현재 광주에 있는 조선대학교를 다녀요. 지금. 근데 이 친구가 하고 이제 저한테 부탁을 하더라고요. 나오긴 아빠, 내가 표현을 잘 못하니까 한마디만 해달래요. 정말 태권도를 하고 싶은 친구들 있으면은 조선대학교에 본인 후배로 와서, 응? 본인 다음 꿈이 우리 장애를 가진 선수들 지도하는 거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좀 와서 같이 운동을 좀 해줬으면 하는 말씀을 꼭 좀 저에게 간곡하게 <laughs> 전달해 달랍니다. 감사합니다.